안녕하세요. 현재 시각은 여섯 시 십오 분. 하루하루 날이 갈수록 고난이 하나씩 추가되고 있습니다. 지금 오른쪽 발에 아킬레스건이 부어올랐어요. 오늘도 약 사십 킬로미터 지점까지 가보겠습니다. 어떻게든 가기만 하면 되니까. 굉장히 미련하죠? 미련한 트레킹을 하고 있죠 지금. 삼 주라는 기간 안에 도전하기로 다짐을 했으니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가보겠습니다. Buen camino. 길이 조금씩 나눠지고 있는데 저는 저기 보이는 Real Camino라는 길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어떤 차이인지는 모르겠어요. 둘 다 camino 표시가 있는데 양쪽으로 길이 나눠지고 있어요. 저는 Real Camino를 따라가겠습니다. 아, 물이다. 약 십 킬로미터를 걸어서 다음 마을에 나왔습니다. 지금 좀 배가 고픈데 제가 아침에 바나나랑 빵을 먹고 나왔거든요. 근데도 배가 고프네. 아침에 출발할 때랑 도착하고 나서는 발이 엄청 아픈데 막상 이렇게 걷고 있을 때는 괜찮아요. 삼백삼십일 킬로미터. 오늘 내일 중으로 삼이 이자로 바뀌는 걸 볼 수 있겠네요. Napoli is winner. <laughs>
Uh, Kim.
Yeah.
Kim and the Napoli.
Yeah, I'm proud of Kim.
Yeah, very good player. Very strong.
Yeah. Yeah.
It's very funny too.
Yes.
Uh, hard.
뭐야? 신라면이 있어.
Italiano.
너무 비싸다. 못 먹겠다. 오 점 오 유로. 햇반이 사 유로. 안 되겠다.
저 할아버지 뭐지? 저 할아버지도 순례객이신가? 순례객은 아니신 것 같아. 그냥 여기 걸으시는 분이신 것 같다. 해는 너무 쨍쨍하고, 어우 더워라. 이야, <laughs> 진짜 엄청난 더위예요. 햇볕이 무지하게 뜨거워요, 정말. 잠깐만 걸어도 목이 탄다. 이게 마을과 마을 거리가 가까우면은 그나마 가다가 쉬고 또 차가운 음료수도 마셔주고 이럴 수가 있는데 마을과 마을 사이가 점점 멀어지고 있어요. 날이 가면 갈수록. 오늘 첫 번째 마을이 십일 킬로미터 지나서 나오더니 두 번째 마을이 칠, 칠 점 칠 킬로미터 지나서 나왔어요. 그리고 세 번째 마을이 구 킬로미터를 더 가야 돼요. 한 오 킬로미터에 하나씩 있으면 딱 좋은데 마을이 너무 멀리 떨어져 있다. 아니 왜 또 삼백사십이야? 숫자가 계속 늘어나. 왜 또. <laughs> 똥 싸고 쓰레기통에 버리라고? <laughs> 릴리고스. 아, 잘 것 같다. 이 키로수는 아, 진짜 이제는 확신을 합니다. 저 키로수 믿지 마세요. 지 마음대로 적어놨어. 저 중에 뭐 몇 개는 맞을 수 있겠죠. 근데 앞뒤 간격을 좀 맞춰야 될 거 아니야. 앞에서 삼백사십 적어놨으면 내가 지금 십 킬로미터 이상 걸어왔으면은 삼백삼십 언더로 떨어지거나. <laughs> 진짜 내가 지금 오 킬로미터밖에 안 걸었다고? 육 킬로미터밖에 안 걸었다고 지금 내가? 저 지금 삼십 킬로미터 넘게 걸었습니다. 오늘 아침부터 시작해서 지금 삼십일 킬로미터가 넘어가고 있어요. 쟤는 나를 몇 킬로 걸었다고 하는 거야? 지금 육 킬로미터 걸었다고 하는 거야? 아니면은 하, 참 모르겠다. <laughs> 앞자리가 바뀌는 거, 칠에서 육, 육에서 오, 오에서 사, 사에서 삼 이렇게 바뀌는 것만 그냥 느끼시고 저 실질적인 키로수는 의미 없다. 저거 기대하고 가다가 괜히 마음만 심란해진다. 가뜩이나 지금 더워 죽겠는데. 여기는 그래도 그나마 그늘이 있어서 다행이야.
오렌지, 오렌지. 제가 지금 가는 마을에 알베르게가 두 개 있대요. 둘 중에 하나가 full booking이라고 합니다. 아까 그 이탈리아 형님이 전화해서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하나가 full booking이고 하나가 남아있는 거죠. 근데 그 하나가 제가 확인해 보니까 bed가 오십 개인가 육십, 육십 개예요. 그러면 무조건 있단 말이야, 자리가. 그래서 저는 오늘은 거기서 묵을 것 같습니다. 거의 다 왔어요. 바로 앞이에요, 여기. 한 십, 이십 분만 더 가면 돼요. 와, 죽이네. 죽인다. 음, 죽인다. 음, 여기는 오렌지에 씨가 없어요, 씨가. 신기해. 원래 오렌지 씨 있지 않나? 오늘의 도착지 만실라 델라스 무나 물라스. 몰라 몰라 뭐라 했는지. 와, 이럴 수가. 알베르게가 풀방이래요. 미쳤다. 아, 아, 씨, 다음 마을로 가야 되나? 마을 초입에 있었던 알베르게로 다시 가보고 있습니다. 저기도 full이면은 다음 마을로 가야 돼요. 트랜스포머야, 생긴 게. 너무 달다. 아직 아무것도 안 나왔는데 와인만 반병 넘게 마시고 있다. 아까 고기가 너무 맛있어 보이더라고. 홈메이드래요, 홈메이드. 많이 준다. 순례길 와가지고 제일 좋은 게 와인이에요. 와인 맛을 알아가고 있어. 아, 아쉬워. 오늘의 두 번째 음식, 뽀요 닭고기입니다. 냄새가 너무 좋다, 진짜. 음, 아이스크림. 순례길의 마지막은 순례자 메뉴를 먹는 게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너무나 만족스럽게 먹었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여기도 못 들어보냈어요. 여기도 원래 이거 생일인가? To you, happy birthday, 알베르게가 꽉 차가지고 저는 그냥 매트리스만 하나 피고 잡니다. 바닥에다가 매트리스만 피고 자요 그냥. 이제는 알베르게 예약을 해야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까지는 알베르게 예약을 한 번도 안 했었는데 저는 이 술기운으로 얼른 자고 내일 아침에 다시 출발하면서 카메라를 켜겠습니다. 열세 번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현재 시각 여섯 시예요. 어, 이렇게 물 따뜻한 물이 나오냐? 야, 씨, 물이 데워졌어. 물이 데워져가지고 따뜻한 물이 나와. 어. 항상 아침에 출발할 때는 다리의 통증이 온전하게 느껴집니다. 백 퍼센트. 그런데 걷다 보면 익숙해져가지고 통증이 느껴지지 않아요. 그 시간까지가 한 일, 이십 분이 걸립니다. 이거 어제는 진짜 알베르게를 간신히 구했어요. 다 꽉 차 있었는데 그냥 계획 없이 가다가는 큰일 날 것 같아요, 이제. 오늘도 해가 뜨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길을 며칠째 걷고 있어요. 너무 따분해요. 오른쪽엔 도로를 끼고 있고 왼쪽에는 논밭들이 있는, 아래는 자갈들이 깔려있는 이런 길들을 며칠째 걷고 있습니다. 아, 잠깐 쉬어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열었나?
Did you go to Santiago?
Yes.
Ah, okay.
Mm-hmm.
It's beautiful. <laughs>
<laughs> It's a long way from Saint-Jean to Santiago.
Yes, yes.
Yeah.
You started in Saint Jean Pied-de-Port? Ah, this year it's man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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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ny pilgrims Korea.
Yes. Uh-huh.
<laughs> It's why?
Because before, before, before it's COVID, you cannot go to Santiago.
Ah, ah, yeah, yeah, yeah.
Yeah.
Mm, okay.
Uh.
It's uh, fantastic.
절대로 저처럼 걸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다리 작살 납니다. 뭔가에 도전을 하고 싶은 분들이 아닌 이상 이렇게 걸으면 몸이 망가질 것 같아요. <laughs> 이 팔백이라는 숫자가 이 한국 사람들이 봤을 땐 도전 욕구를 일으키는 숫자인 것 같아요. 한국에선 걸을 수 없는, 한국에서 걸으려면 한 바퀴 둘레를 돌아야겠다 이렇게. Buen camino is good trip. 와, 레온이 보인다. 레온. 제가 어제 레온에 간다고 미니멀 이목민 박 작가님의 영상을 봤습니다. 레온에 아주 맛있는 추로스 가게가 있다고요? 지금 그쪽으로 가고 있는 중이에요. Wow, 사탕 드셨어.
El, el León Peregrino.
레온, 레온 페레그리노.
El León Peregrino, como estamos en León, el León Peregrino.
<laughs> 레온, 예. Yeah, gracias.
<laughs> A usted, a usted.
Gracias. 오? This song is Korean song, you know? <laughs> 한국 노래가 나와. 후. 죽인다, 죽인다. 와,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이 사장님이 안녕하세요랑 감사합니다 할 줄 아네. 음, 저 주인 아줌마가 규현 노래를 따라해요. 귀여워. 맛있네. Real 겉바속촉. 천구백오십삼 년부터 했네. 역사가 있네. 원래 초콜릿 딱 찍어 먹어야 되는데 이거. 다 먹었어요. Clear. 아, you first, you first. <laughs>
De Carrefour del otro lado, ¿no? Del...
이렇게 세워놓는구나.
Do you like the orange juice?
Yeah, very fresh.
Yeah.
Yeah, I love it, I love it. 하나에 삼 점 구구 유로, 거의 사 유로죠? 거의 육천 원 가까이 하는 거예요. 오천육백 원, 오천칠백 원? 사람들이 하도 맛있다고 해서 한번 사봤습니다. 얼마나 맛있을지. 그냥 오렌지 짜먹는 맛. 오렌지 쫙 짜가지고 먹는 맛. 맞잖아요? 오렌지 짠 거잖아, 저거. Fresh합니다. 하지만 전 다음부터 가성비로 한 일 유로, 이 유로짜리를 사 먹겠습니다. 레온 대성당입니다.
아이고. Oh my god. 아이스크림 하나 먹고 가겠습니다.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무슨 맛이야? 아, 맛있어. 아, 맛있어.
This this free.
Wow. Wow. 이 아이스크림이 사 점 오 유로인가 그래요. 얼마였지? 아무튼 사 유로가 넘었어. 이것도 육천 원 하는 거예요. 겁나 비싸. 육천 원이면은 씨, 우리나라에서 투게더를 두 개 사 먹지. 오, 아직 빨간불이에요. 아, 지나가라고? 오, 여기는 지나가라고 하고 저기는 지나가지 말라고 하고. <laughs> 야우, nice. <laughs> 아, 지금 좀 신났어요. 맨날 논밭을 걷다가 도심을 오랜만에 걸으니까 굉장히 신이 나네. 와, 너무 더워 진짜로. 다음 마을을 지나갑니다. 라 벌진 델 camino. 여기서 길이 나눠져요. 앞으로 쭉 직진하는 길이 있고, 이렇게 쭉 돌아가는 길이 있고, 이렇게 짧게 돌아가는 길이 있고, 저는 이렇게 쭉 돌아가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소들의 천국이다. 소들의 천국이야 진짜. 아니, 저렇게 풀만 뜯어먹고 사는데 애들이 근육질에 살도 쪘어. 대단해 아주. 인도가 소를 신성시하잖아요. 인도보다 여기 애들이 더 행복해 보여. 인도 소는 불쌍해요. 신성시는 무슨, 인간 대접도 못 받아요. 인간이 아니니까 인간 대접 못 받지. 일반적인 소 대접도 못 받아요. 길 가다 맞습니다 그냥. 뚜까 패요 그냥 인도 사람들이. 진짜예요. 가다가 그냥 몽둥이로 그냥 궁뎅이 팡 치고 가고, 오토바이로 뒤에서 팍 박아버리고 막 미쳤어요. You are doing great. 잘하고 있어. 다음 마을 도착. 프레스노 델 camino.
아, 얼음이 없대, 얼음이. 아, 걷다가 깜짝 놀랐잖아. 어이구, 어이구, 너도 놀랐냐? 나도 놀랐어, 임마. 햇빛을 막아줄 나무 그늘 하나 없는 이런 길을 지금 두 시간째 걷고 있어요. 이럴 때를 대비해서 물통을 무조건 채워놔야 됩니다. 물통을 채워놓고 음료수도 챙겨놔야 되고, 그리고 간식거리도 챙겨놔야 되고. 저는 지금 물도 있고 오렌지 주스도 있고 가방에 콜라도 있어요. 그리고 과일도 있어요. 라면도 있어요. 햄도 있어요. 진짜로 허기져가지고 못 걸어요. 죽어요, 죽어. 더워 죽어.
Hola, buen camino.
Buen camino. 저 멀리 또 소나기가 내리고 있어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나는 우비를 샀으니까 이제. 그래도 먹구름이 있으니까 해를 가려줘가지고 그나마 좀 낫네요. 아니, 천둥 번개가 쳐요. 방금 번개 쳤어. 지금 거의 다 왔어요. 십오 분 남았어. 저 비가 먼저냐 내가 먼저냐 이 차이다. 아직은 비가 좀 맞을 만큼은 와서 가방만 가리고 비 맞고 가고 있습니다. 그냥 십오 분 남았어요. 비구름이 이쪽으로 오고 있어. 내가 가는 마을로. 네가 먼저냐 내가 먼저냐, 사람이냐 구름이냐, 구름이냐 사람이냐. 사람과 구름의 대결 시작합니다. 아이씨, 구름이 이길 것 같은데? 사람이냐 구름이냐. 사람 패배, 구름 완승. 자연을 이기려 들지 마세요. 큰 코 다칩니다. 지금 바지 다 젖었어. 신발이랑 양말이랑. 아니, 우의가 너무 비싸요. 무슨 이거 십오 유로 주고 샀는데 십오 유로면은 이만 원이 넘어가는데 군대에서 쓰는 판초 우의보다 못해. 좀 제대로 된 우의는 사십오 유로? 뭐 육만 원, 칠만 원 이렇게 하더라고요. 너무 비싸가지고 제일 싼 거 샀는데 아우, 아, 눈 따가워라. 아니, 해 떴는데 이게 뭔 일이야. 아이고, 아이고 다리야.
참나, 어이가 없네. 도착하니까 비가, 비가 그쳤어요. 도착하니까 딱. 와, 메뉴를 먹으려고 했는데 메뉴가 여섯 시 반부터 시작이래요. 근데 제가 여섯 시에 왔어요. 좀 늦었어요. 그래서 저보고 그냥 해먹으랍니다. 주방이, 주방을 오픈, 주방이 오픈되어 있으니까. 유. 미쳤다. 토마토 소스에다가 고기도 넣고 라면을 끓였습니다. 얘는 문어. 우리나라 참치 통조림 같아요. 문어 통조림. 음, 나쁘지 않아. 음. 한국 가도 라면 먹을 때 토마토 소스 넣을 것 같아, 왠지. 넣은 게 훨씬 맛있어. 아. <coughs> 내가 해외 생활을 오래 했나 보다. 사람들이 신라면이 왜 맵다고 하는지 알겠네. 외국 음식 먹다가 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맵네. 아, 문어를 넣어야겠다, 좀 이렇게. 오늘은 십삼 일차. 총 삼십구 킬로미터 정도 걸어왔습니다. 얼마나 걸었나? 확인해볼까 한번. 아니네. 내가 걸은 게 사십이 킬로미터네요. 하, 원래 오늘 조금만 걸으려고 했는데 걷다 보니까 많이 걸었네. 그럼 저는 맛있게 먹고 내일, 내일 출발할 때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불감이다. 하, 땀이 아주, 우와. 아, 더워, 씨.